안녕. 저는 지금 회현역에 있는 호텔인데요. 지금 이틀째인데 너무너무 심심해요. 집에는 쇼핑한 옷들도 와 있고요. 퀵도 왔다 그러고 신문 잘 잠그고 왔는지 가스불은 켜놓고 오진 않았는지. 여기는 처음 해봤는데 원래 이렇게 거실이 따로 돼 있는 그런 데는 대로 맨날 예약을 하다가 이번에는 좀 자그만, 왜냐면 방이 너무 크니까 거실이 있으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잘 때. 그래가지고 한눈에 <laughs> 뭔가 거실이 다 보이고 이런 데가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멋진 메사뷰입니다. 하늘이 오늘 조금 흐려가지고 어제는 조금 햇빛도 들고 완전 날씨가 좋았거든요. 요거는 저의 더러운 맥북. 너무 심심할 수도 있고 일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 그리고 저 손톱 하나 없어졌고. 오늘 스타벅스 갔다 왔고요. 7층에 라이브러리가 있어가지고 아이패드랑 에어팟이랑 책이랑 막 다 들고 갔는데, 에어팟이, 지금 해봐야겠다. 에어팟이 한 짝이 인식도 안 되고 그래서 noise cancelling이 안 되는 거예요. noise canceling 없이 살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일 조금 하다가 책 조금 읽다가 도저히 거기서 나오는 노랫소리랑 말소리 때문에 이게 되다가 안 되니까 짜증이 난다니까. 좀 읽다가 올라와 버렸어요. 충전 일단 해보겠습니다. 반대쪽 협탁에는 충전기가 있어요. 이거 은근히 엄청 유용하거든요. 이거 솔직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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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지랄이라 생각했는데 이걸 또 따로 따로 사야 돼요. 듀오를 쓰려면은 이거에 전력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이 어댑터가 그냥 아이폰이랑 맥북이랑 중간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걸 사고 이걸 사면 20만 원이 넘을걸요? 근데 은근히 여행 갈 때 애플워치 들고 다니면 편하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갑자기 뭔가 일 연락이 와가지고 오늘이 월요일이거든요. 밀린 일이 이제 오늘 월요일에 쏟아져 오거든요. 아, 맞다. 그리고 여기 스타벅스가 이 호텔 안에 있는데 어제 커피를 마시려고 가니까는 reserve로 바뀌어가지고 그냥 아이스 카페 아메리카노 카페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안 된다는 거예요. 있긴 있는데 뭔가 원두가 다르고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해서 뭐 벤티 사이즈가 없고 막 이런 거에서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일단 그란데로 시켜가지고 했는데 그란데가 기본 샷이 4개더라고요. 근데 무슨 브라질 어쩌고 저쩌고 원두 어쩌고 저쩌고 도착해서 추출하는 걸 구경하겠냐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지? 그래서 진짜 신기하더라고. 대왕 에스프레소 머신이 있고 모카포트처럼 압력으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슝 올라오는데
어차피 네 알들은 신고가 되지 않을 거니까. 아, 이 형만 하면 되니까.
무엇보다도 맛이 있어요. 엄청 쓰고 군고구마 맛 나는 그런 맛. 파트너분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것도 받았어요. 이거를 원래 그 커피를 시키면은 다 주시는 건데 어제 정신이 없어서 못 주셨다면서 오늘 어제 것까지 챙겨주셨어요. 그리고 라이브러리를 갔다가 housekeeping 끝났다 해가지고 올라오려고 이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직원분이 이걸 체크인할 때 주셨어야 되는데 못 주셨다면서 과자를 주셨어요. <laughs> 그냥 드시래요. 과자가 짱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복도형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문을 하나 열고 들어와서 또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옷장인데요. 이럴 땐 또 옷장에 옷도 잘 걸어놔요. 이건 접니다. 오늘 옷 너무 귀여운데 영상에서는 안 보일 것 같은데 이게 이 티셔츠를 훨씬 많이 입고 훨씬 많이 빨았거든요. 그랬더니 얘만 살짝 노란색이고 얘는 한 번밖에 안 입었단 말이에요. 세탁도 안 했어요. 그래서 얘는 완전 순백색. 날씨가 흐리다고 해서 자켓도 후드 집업도 하나 가져왔어요. 이것은 저한테 없으면 안 되는 텀블러 가방. 이거 한번 써보면 진짜 너무 편해요. 한 손이 자유로워진다는 게 저처럼 맨날 이렇게 커피나 뭔가를 달고 다니는 사람한테는 최고예요. 여기에 사실 모든 짐이 다 있어요. 마이 멜로디 잠옷. 여기 오기 전에 집에서 입고 있던 건데 바로 벗어가지고 캐리어에 <laughs> 넣었어요. 뭔가 집에서 편안함과 포근함 그런 거를 그대로 가져오기 위해서 입던 잠옷을 <laughs> 그대로. 아, 그리고 여기 어메니티가 바뀌었더라고요. 원래는 이렇게 그냥 요만한 미니어처 같은 게 있어가지고 머리만 감고 싶은데 이게 여기 이렇게 달려있는 거예요. <laughs> 엎드려서 머리를 감을 수가 없잖아. 없는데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손만 뻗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샴푸 이렇게 이렇게 짜가지고. 사실상 여기 있는 게 이제 다예요. <laughs> 가져온 게 없어서. 요거는 제가 맨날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인데 이거 어디 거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일본 갔을 때 베이프 잡지를 사가지고 부록으로 껴있던 거거든요.
그래서 엄청 편해요. 막 다 늘어나고 찢어지긴 했는데 제가 몇 년째 여행 갈 때 꼭 들고 다니는 거예요. 저는 면봉 인간이거든요. 면봉이 없으면 안 돼요. 모든 걸 면봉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하루를 어딜 가도 면봉을 <laughs> 꼭 들고 다닙니다. 여기는 씻을 때 쓰거나 씻고 나서 쓸 수 있는 걸 넣어놨는데 이거는 요코쌤이 선물해주신 헤어 로션, 이거 헤어 에센스. 이거는 여기 브랜드가 뭐지? 아리얼에서 최근에 보내주신 건데 립앤아이 리무버 패드예요. 들고 나올 때 좋은데 제가 눈화장을 안 해가지고 이걸로 지울 게 없었어. 그리고 요것들은 이게 여행용 그거라서 맨날 여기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런 샘플들이랑 이즈앤트리에서 이런 게 나오거든요. 파우더 워시. 이렇게 들고 다니면은 짧은 여행에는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겁지도 않고. 사봉 바디 샤워 오일, 바디 로션도. 여기는 스킨케어들 들어있는데 이것도 그냥 원래 좀 여기 들어있던 거 그대로 가져온 것 같아요. 크림이랑 뭐 이거 되게 좋거든요. 히알루론산 부스팅 앰플. 여행 갔는데 얼굴 갑자기 썩었을 때를 대비해서 멜라주. 그리고 이 브랜드에서 이거 선크림도 이렇게 나와요. 이게 선크림 정량이래요. 그래서 날짜에 맞춰서 이렇게 짜서 쓰는 거거든요. 선크림. 저 샘플들은 원래 그냥 들어있던 거고 이렇게 두 개를 챙겨왔어요. 파슬리 토너와 제가 한 통 다 비웠는데 영상에선 안 나왔었죠? 그리고 요즘 제가 간단하게 바를 때 이거 moisturizer 하나만 바르거든요. 토너로 닦고 이걸로. 제가 지성 피부인데 이것만 하나 딱 발라도 크게 막 그렇지 않더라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피지오겔 같은 느낌. 그거보다 살짝 가벼운 느낌? 이렇게 가져왔고 여기에는 이거 진짜 없으면 안 되겠더라. 아쿠아피 진짜 없으면 안 돼. 진짜 없으면 안 돼. 클렌징 오일은 이렇게 담아왔어요. 무슨 제품이었지? 아비브의 클렌징 오일이었을 거예요. 퓨라프록스 칫솔 세트. 치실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갖고 다니기 좋은데 이거 치약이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이 치약 쓰거든요? 그냥 여기 이 치약이 있어가지고 씻고 칫솔질 하는 거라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거품도 잘 나고. 그래서 다음엔 이걸 한번 써볼까 생각 중이에요. 칫솔은 이거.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세트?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뽀개서 여기다 넣어가지고 다니면은 좋습니다.
파우치 요즘 제가 쓰는 제품들 들어있어요. 이거는 이거 딱 하나 가져가면 너무 좋아요. 투페이스드 제품. 요거는 이제 이런 기다란 것들, 잔뜩 안 쓰는 것들을 가져왔어요. 속눈썹 앰플, 픽서. 여기 안에는 그때 What's in my bag 한 거 똑같이 들어있어요. 챙겨온 건데 따로 있는데 이 쿠션 두 개 있구나. 이 쿠션은 요즘 제가 잘 쓰는 피 쿠션이고요. 제가 처음으로 좋다고 생각한 촉촉 쿠션. 이거는 문샷 완전 커버리지 완전 센 제가 좋아하는 그런 어두운 하이라이터. 제가 맨날 쓰는 거. 다 평소에 제가 많이 쓰는 것들인데 하나는 누드팝 네이밍 배시풀, 그리고 핑크머리 하고 제가 진짜 많이 쓰는 오르가즘. 지금도 이거를 살짝 발랐어요. 글리터 발라볼까요? 보여주면 너무 예뻐요. 이거는 포니 이펙트 브로우 마스카라. 아이라이너. 이거는 제가 요즘 많이 쓰는 건데 애교살 원래 그림자 같은 거 그리는 그런 거더라고요. 근데 저는 섀도우로 씁니다. 이거는 이런 그레이 브라운 같은 컬러. 이렇게 나머지 다 립 제품인데 이거는 없어. 그리고 요즘 제가 좋아하는 자주 쓰는 펜티뷰티 레트로 로즈. 예쁜가요? 그리고 메탈릭한 핑크 펄이 들어있어요. 초코색. 이런 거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요즘 제가 좋아하는 그 컬러가 딱 보이죠? 저는 이제 밥을 먹어볼까 하고 있는데 무려 어제 사다 둔 빠니니. 에어팟은 그냥 한쪽이 충전이 안 돼서 그런 거였어요. 지금 노이즈 캔슬링 당하고 있습니다.
제일 제일 중요한 이거 루테인이고요. 멀티비타민. 유산균은 아까 아침에 먹었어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